버질 아블로가 세상을 떠난 이후 루이비통은 3개의 패션쇼를 진행했습니다. 이 컬렉션들의 특징을 보면 2024 pre-fall 시즌은 마린룩과 바다 리조트룩, 2024년 봄 여름 시즌은 다미에 패턴의 픽셀화, 2023년 가을 겨울 시즌은 대디코어 감성과 얼굴 아트워크 프린팅이 큰 특징이었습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은 총괄 디렉터 모두 비전문가 출신이란 점입니다. 2024년 pre-fall 시즌과 봄 여름 시즌은 퍼렐 윌리엄스가 디렉팅했고 23년 가을 겨울 시즌은 콤 딜레인이 디렉팅을 했습니다. 퍼렐 윌리엄스는 해피라는 노래로 세계적으로 대히트를 기록했고 우리나라에서는 에이스 침대 광고 음악으로 많이 알려졌죠. 콤 딜레인은 브루클린 기반의 스트릿 브랜드 창업자입니다. 이 사람은 뉴욕대 수학과 출신입니다. 미술이나 패션 교육을 받은 적이 없고 브라질에서 1년간 축구 선수로도 활동한 적이 있습니다. 2024년 pre-fall 패션쇼는 퍼렐 윌리엄스의 두 번째 디렉팅이었는데요. 아이디어가 독특합니다. 홍콩의 한 사업가가 하와이에서 휴가를 보내다가 회의 때문에 부득이하게 하루 동안 홍콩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그렸다고 합니다. 디자인으로 보면 두 가지 컨셉인데요. 하나는 해군 컨셉이고 다른 하나는 해변가 리조트에서 휴양을 즐기는 비즈니스맨 컨셉입니다. 아웃핏은 퍼렐 윌리엄스 본인이 포멀 스타일을 매우 좋아하기 때문에 해군의 sailor복을 통해서 댄디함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이번 패션쇼에서는 일명 나팔바지라 불리죠. 플레어 바지와 더블 자켓, 또 디즈니 캐릭터 중 하나인 도널드 덕이 쓴 모자로 유명한 sailor cap이 눈에 띄었습니다. 마린룩의 대표적인 스트라이프 무늬도 보였는데요. 거기에 음악도 트로피컬한 무드라서 이 컨셉을 여름에 진행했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런웨이 음악은 Airplane Ticket 우쿨렐레 버전인데 영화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의 OST를 부른 스웨이리가 피처링으로 참여했습니다. Airplane Ticket은 얼마 전에 음원으로 발매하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 디자인의 특징은 해변 리조트에서 휴가를 즐기는 비즈니스맨 컨셉이었습니다. 이 컨셉을 표현하기 위해 하와이안 셔츠에서 볼 수 있는 꽃무늬와 일본 미술에서 나올 것 같은 바다와 파도 프린팅을 사용했는데요. 원단에다가 꽃무늬 그림을 그리지 않고 애초에 원단을 만드는 과정에서 무늬를 넣어 짜는 방식인 자카드 방식으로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더 화려했고 완성도 있게 느껴졌습니다. 옷에다가 그림을 그리는 인쇄 방식이 아니라서 세탁을 할 경우에도 프린팅된 옷보다 손상이 적을 것 같았습니다. 물론 가격은 더 비쌀 것 같네요. 여기에 추가로 spangle 소재를 썼는데 spangle 자체가 반짝반짝하는 광택 효과가 있어서 화려하고 블링 블링해 보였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2024년 봄 여름 컬렉션은 퍼렐 윌리엄스가 처음으로 디렉팅한 시즌입니다. 비전문가라는 점 때문에 걱정과 우려가 있었지만 패션쇼가 끝난 후의 평가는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았습니다. 다만 가격을 생각보다 높게 잡은 게 아닌가라는 평이 많았습니다. 이번 시즌의 가장 큰 특징이라면 다미에 패턴의 픽셀화였습니다. 여기에 밀리터리 요소를 넣었는데요. 디지털 군복에서 보이는 camouflage 패턴과 루이비통 시그니처인 다미에 패턴을 합쳤는데 이것을 다모플라주라고 하더라고요. 다미에 패턴은 루이비통 제품에 보이는 chessboard 무늬를 말합니다. 픽셀이 주는 느낌 때문에 고전적이고 무거운 느낌이 아니었고 좀 더 힙하고 팝아트적인 느낌이 강했습니다. 미국 픽셀 아티스트인 E.T.가 게임 회사 아타리의 8비트 게임을 모티브로 해서 다미에 패턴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팝아트적이고 가벼운 밀리터리 무드를 액세서리와 workwear, 수트, 데님에다가 녹여낸 느낌이었습니다. 쇼가 끝날 때 즈음에 퍼렐이 등장하면서 감사의 제스처를 하는데요. 퍼포먼스를 하는 아티스트라 그런지 그 제스처가 좀 멋있었습니다. 마지막에 자체 디자인 팀들도 나왔는데요. 퍼렐이 그 사람들한테도 존경과 감사를 담아서 허리 숙여 인사하는 모습은 감동적이었습니다. 저의 취향이었던 부분은 액세서리였습니다. 픽셀 다미에 패턴과 쨍하고 선명한 색, 그리고 다양한 크기로 디자인을 했는데 가방은 말할 것도 없고 특히 trooper 모자가 너무 멋있었습니다. 2023년 가을 겨울 컬렉션은 루이비통 디렉터였던 버질 아블로의 갑작스런 사망 이후 처음 진행된 시즌이었습니다. 너무나 유명한 버질 아블로 이후의 컬렉션이었기 때문에 모두가 되게 궁금해했는데요. 이번 컬렉션의 디렉터는 브루클린 기반의 스트릿 브랜드 설립자인 콤 딜레인이 맡게 되었습니다. 조금 놀랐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규모가 큰 이 럭셔리 브랜드가 32살의 젊은 신예 디자이너를 선임했기 때문이었죠. 그것도 컬렉션이 진행되기 11일 전에 발표를 했습니다. 럭셔리 브랜드가 street culture를 가져오는 건 큰 흐름이다 보니 예상 가능한 부분이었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루이비통은 나름 안전한 선택을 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콤 딜레인을 보면 버질 아블로와 비슷한 면이 꽤 있기 때문인데요. 콤 딜레인 역시 미술 분야에서 강하게 레퍼런스를 삼는 디자이너고 본인도 개인전까지 할 정도로 아티스트적인 면이 큽니다. 또 협업도 굉장히 많이 했죠. 버질 아블로와 마찬가지로 패션업에 전문적으로 공부를 하지도 않았습니다. 이 컬렉션에서 가장 눈에 띈 점은 일명 아빠 패션이라고 하죠. 대디코어 무드였습니다. 어릴 때 보통 어른 흉내 내고 싶어 하잖아요. 어른 옷을 입고 싶어 했던 그 감성을 표현한 것 같더라고요. 스테이지도 보면 어린 시절에 살았던 추억의 장소들을 연출했는데요. 장난감, 드럼, 낙서, 농구공, 포스터 같은 오브제들로 꾸며냈습니다. 스페인 뮤지션인 로살리아가 무대 곳곳을 다니면서 노래도 부르고 낙서 퍼포먼스도 했습니다. 런웨이 시작할 때 보면 포스터에 로살리아의 이미지가 있는데요. 어린 시절 자신의 우상이었던 아이돌이 자신의 추억 속 공간에 나타나는 상상을 표현한 것 같았습니다. 오버사이즈하게 핏을 내고 정장 재킷의 허리 부분을 소매로 감았습니다. 또 코트에 어깨가 벗겨지듯이 이중 레이어드를 했는데요. 이러한 표현 방식은 10대가 아빠의 옷을 입고 어른 흉내를 내는 느낌을 연출한 것 같았습니다. 채도 높은 색과 패턴을 코트, 슈트, 블루종, 재킷, 팬츠에 사용했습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은 얼굴 아트워크 프린팅이었습니다. 디렉터가 수학과 출신이라 그런지 프린팅이 꼭 3차 함수 같았습니다. 얼굴 초상화 프린팅은 키드슈퍼의 시그니처인데 콤 딜레인의 커리어가 좀 독특합니다. 91년생이고 뉴욕 대학교에서 수학을 전공했습니다. 고등학교 때 이과형 특목고로 진학을 하면서 미술 수업을 들을 기회가 없어졌고 자연스럽게 창작 욕구를 푸는 방법을 찾아다녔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티셔츠에 스프레이로 페인팅을 해서 친구들한테 생일 선물로 줬는데, 그러다가 자기 그림을 본 뮤지션이 작업 의뢰를 했고 그렇게 돈을 벌면서 디자인 쪽으로 커리어를 쌓자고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패션계의 진입이 그렇다고 쉽지는 않았는데 패션 쪽에 지인도 없었고 일을 진행해야 하는데 누구한테 연락을 취해야 할지도 몰랐고 PR하는 법도 몰랐다고 합니다. 10명의 친구들과 창업을 했고 서로가 생각이 다르다 보니 의사결정을 하는 것도 너무 힘들었다고 합니다. 무작정 패션위크에 도전을 했고 3번이나 거절을 당했습니다. 2021년에 버질 아블로가 심사위원으로 참여한 LVMH 어워즈 finalist 수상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수상자가 된 지 18개월 만에 루이비통의 컬렉션을 맡게 된 거죠. 콤 딜레인이 전적으로 컬렉션을 디렉팅한 것은 아닌 걸로 보입니다. 인터뷰를 보면 자기가 500페이지의 분량의 아이디어 북을 들고 루이비통에 갔는데 이미 디자인팀이 그의 컬렉션의 상당 부분을 디자인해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본인은 스토리를 좀 추가하고 자기 시그니처를 넣었다고 합니다. 자기는 이 기회를 언제 다시 얻을 수 있을지 몰랐기 때문에 자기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키고 싶었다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컬렉션을 보면 키드슈퍼의 초상화 artwork가 많이 보입니다. 또 그 전에 볼 수 없는 상상이 풍부한 디자인들이 많았는데요. 콤 딜레인이 되게 독특한 아이디어가 많거든요. 예를 들면 자기 브랜드인 키드슈퍼의 시즌을 진행할 때 패션쇼를 코미디 쇼처럼 진행한다던가 미술관의 작품이 실제로 튀어나오는 연출을 하기도 했습니다. 퍼렐 윌리엄스는 루이비통에 오면서 가장 하고 싶었던 일을 가방을 개발하는 거였다고 합니다. 그가 디자인한 가방은 버터처럼 눌러진 가죽의 스피디 가방이었습니다. 매우 부드러움을 표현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퍼렐은 자신만의 취향이 있긴 하지만 자기는 항상 소비자의 관점에서 디자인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사람들을 지켜보면서 특별한 것들을 골라내고 자기만의 방식으로 통합을 했습니다. 퍼렐은 두 번째로 선글라스 렌즈의 모양에 집중을 했는데요. 보통 사람들은 선글라스의 프레임에 집중을 하지만 자신은 선글라스를 통해서 그 사람이 캐릭터 같아 보이게 만들고 싶었다고 합니다. 가격에 대해서는 고민을 따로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부분은 자신의 역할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답니다. 옷을 디자인해보니 음악을 만드는 것과 비슷함을 느꼈다고 하는데요. 기본을 구성하고 그 다음에 다른 중요한 부분들을 짜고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하는 거죠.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것저것 더해가는 방식입니다. 퍼렐의 인터뷰를 보면서 런던 베이글 뮤지엄 브랜드의 디자인 과정과 비슷하다고 느꼈는데요. 런던 베이글 뮤지엄 창업자가 한 강연에서 이런 말을 했었습니다. 일종의 레이어라고 생각한다. 직원의 배치, 공간의 구성원들, 조명의 방향, 내부와 외부의 공기, 손님들이 내는 식기 소리, 이 모든 요소들을 가지고 공간의 밀도를 높여서 손님들이 중압감을 느낄 정도의 에너지를 주고 싶다. 퍼렐은 2024년 pre-fall 컬렉션을 구상할 때 실루엣부터 고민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거기에 편안함과 휴식이라는 요소를 넣고 싶었습니다. 차를 타고 주유소를 간다던가 마트에 장보러 간다든가 할 때 편안한 옷이 필요한데 그럴 때 입을 수 있는 옷을 상상하면서 그랬다고 합니다. 그리고 리조트웨어와 스포츠웨어의 아이디어는 라이프 스타일에서 얻었다고 하는데요. 루이비통은 럭셔리 브랜드이고 이 브랜드를 입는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에는 해변의 리조트도 포함되어 있고 스포츠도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리조트와 스포츠의 라이프 스타일에 어울리는 루이비통을 그렸다고 합니다. 자기가 생각하는 진정한 럭셔리는 편리함이라고 말했는데 저한테는 굉장히 새로운 시각이었습니다. 멋을 내려다보면 현실과 동떨어지게 되는 느낌을 많이 받을 때가 있거든요. 편안함과 실용성이 받쳐줘야 완성되는 게 럭셔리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Been walking with my head down, just trying to drown the noise out.